10월 29일 현재 기상 분석. 카리브해에서는 초강력 허리케인 멜리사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위성 영상에서는 마치 바늘구멍처럼 선명한 허리케인의 눈이 확인되며 중진 부근의 회전이 매우 강한 상태입니다. 현재 멜리사는 자메이카에 상륙했으며 카테고리 5급 허리케인이 자메이카 본토에 직접 상륙한 것은 관측 이래 처음 있는 일입니다. 거대한 비구름 소용돌이는 동쪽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주변 해역은 폭우와 강풍에 휩싸였습니다. 한편 북반구로 시선을 돌리면 오호츠크해 부근의 저기압이 맹렬히 발달하고 있습니다. 기압이 약 29 HPa까지 급격히 하락하며 북쪽 고위도 지역에서는 폭풍설이 예상됩니다. 서쪽에서는 시베리아 기단에서 떨어져 나온 이동성 고기압이 한반도로 접근하고 있으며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구름 한 점 없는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낮에는 햇살로 기온이 오르지만 아침과 밤에는 복사냉각이 강하게 일어나 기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일부 내륙 지역은 최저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며 마치 한겨울 같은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현재 남쪽 해역에서는 마리아나 제도 부근에 열대요란이 형성되어 있으며 대만 부근에서 발생한 또 다른 저기압은 일본 남쪽을 따라 이동 중입니다. 이 시스템은 향후 홋카이도 인근까지 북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남쪽 해역의 해수면 온도는 여전히 27도 안팎으로 높지만 계절이 진행되면서 점차 낮아지고 있습니다. 태풍은 일반적으로 해수면 온도 26.5도 이상에서만 발달하기 때문에 이제 태풍이 발생할 수 있는 해역은 점차 저위도로 한정되고 있습니다. 올해 11월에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상륙한 태풍은 없으며 이는 시베리아 기단의 남하로 인해 북상하는 태풍이 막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필리핀과 동남아 지역은 여전히 태풍 시즌으로 필리핀 인근에는 태풍으로 보이는 등압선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번 허리케인 멜리사의 이름은 북한이 제출한 명칭이며 또 다른 열대성 저기압 이름 중에는 홍콩이 제출한 봉황이라는 이름도 있습니다. 카리브해 멜리사에 비하면 위력은 다소 약하지만 여전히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전 지구적으로는 극단적인 온도 대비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반구에서는 차가운 시베리아 공기가 빠르게 남하하고 있으며 반면 남쪽 열대 해역은 여전히 높은 해수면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쪽에서는 눈보라, 다른 한쪽에서는 초강력 허리케인이 동시에 발생하는 극단적인 대기 에너지의 불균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열대 대비 불균형이라고 부릅니다. 지구 대기 시스템이 평형을 유지하려는 과정에서 열대의 과잉 에너지가 점점 북쪽으로 밀려 올라가고 그 반작용으로 북극의 냉기가 비정상적으로 남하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 후반, 한반도는 이동성 고기압의 중심권에 들어서 대체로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지만 밤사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서리나 얼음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강원 산간 지역은 영하 3도 안팎까지 하락하는 점으로 농작물 피해 예방을 위한 저온 대비가 필요합니다. 11월 초에는 다시 한 차례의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전국적으로 비나 눈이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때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따뜻한 공기가 부딪히면 일시적으로 대기 불안정이 커지고 강풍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한편 태평양 서부 해역에서는 여전히 열대요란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상청 분석에 따르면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새로운 열대 저기압이 발달 중이며 이 시스템은 아직 초기 단계지만 향후 태풍으로 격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북쪽에 자리한 시베리아 고기압의 세력이 강해 이 태풍이 한반도 쪽으로 북상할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센터 관계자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현재 한반도 상공은 완전히 겨울형 대기 구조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이후에는 늦가을이라는 표현보다 초겨울이라는 말이 더 어울릴 것입니다. 결국 북반구의 겨울은 이미 문턱을 넘어섰고 열대 해역의 태풍 시즌은 서서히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기후의 균형점이 흐트러지며 계절의 경계가 점점 불분명해지는 요즘 우리는 다시 한번 묻게 됩니다. 이상기후는 이제 예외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일상일까요? 전문가 기상분석 2025-2026 겨울 기후전망. 기상 전문가들은 올 겨울 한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 전역이 평년보다 빠르고 강한 겨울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지구 평균 기온이 최고치를 경신하는 가운데 대기 상층의 온도차가 커지면서 북극 한기와 열대 공기의 충돌 빈도가 눈에 띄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김해동 계명대 환경기술공학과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올겨울은 단순히 추운 수준이 아니라 한파의 주기가 짧고 강도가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일부 내륙 지역에서는 영하 15도 이하로 떨어지는 극한 추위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기상청도 이번 겨울을 조기 한파형 겨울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시베리아 고기압의 남하 시기가 예년보다 앞당겨지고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약화되면서 한파가 잦고 강수는 적은 건조한 겨울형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극단적인 기온의 변화는 북극진동 안정, 엘니뇨 라니냐의 복합적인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올해는 중립 또는 약한 라니냐 상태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 북극의 찬 공기가 한반도 쪽으로 직접 내려올 수 있는 통로가 열릴 수 있습니다. 한 연구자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북극 해빙 면적이 빠르게 줄어들면서 대기순환 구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냉기의 남하가 반복적이고 불규칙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기후변화가 남길 영향. 한파의 조기도래. 11월 중순부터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첫눈이 평년보다 빨라질 전망입니다. 건조한 대기, 눈보다 맑고 차가운 날이 많아 산불 위험, 전기성, 피부 건조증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농업 및 에너지 분야 영향, 복사냉각이 강해 농작물의 냉해 우려가 커지고 난방 수요 증가로 전력 수급 불균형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도시 미세먼지 증가 가능성, 한파기단 정체로 공기 정체 현상이 잦아 대기질 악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겨울을 기후 불균형이 일상화된 첫 번째 겨울로 보고 있습니다. 즉, 이상 저온과 이상 고온, 폭설과 건조가 번갈아 나타나는 비정상적 패턴이 앞으로 더 자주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상청 관계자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기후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은 예측 가능한 계절이 아니라 기후변화의 거울이 되고 있습니다. 지역별 겨울 기후 전망 2025에서 2026. 1. 수도권 및 중부 내륙. 수도권은 올 겨울 들어 복사냉각이 특히 강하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맑은 하늘이 지속되면서 낮에는 일시적인 일사로 기온이 다소 오르겠지만 밤사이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10도 이하로 내려가는 날이 잦을 것으로 보입니다. 눈보다는 건조하고 찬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 강원 영서, 영동 지역. 영서는 내륙 한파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는 지역으로 1월 중순에서 2월 초에 가장 강한 냉기가 집중될 전망입니다. 특히 고지대에서는 폭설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반면 영동 지역은 동해상의 저기압 발달 시 동풍 눈구름이 형성되어 짧지만 강한 폭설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3. 영남권 및 호남 내륙. 영남 내륙은 북서풍의 영향을 받아 아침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며 대구, 안동 등에서는 영하 15도 안팎의 한파가 예보됩니다. 호남 지역은 상대적으로 온화하지만 한랭전선 통과 시 짧고 강한 눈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전북 동부 산간은 대설주의보가 자주 내려질 수 있습니다. 4. 제주도 및 남해안 지역. 남해안과 제주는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 해상에서 유입되는 수증기가 만나 습하고 변덕스러운 겨울 날씨가 예상됩니다. 12월 이후 눈비가 섞인 비나 진눈깨비가 자주 내릴 가능성이 있으며 기온 변화가 심해 강풍주의보가 잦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 경제적 영향 분석. 기상경제연구원은 이번 겨울을 에너지 소비 급증형 겨울로 규정했습니다. 한파가 간헐적으로 반복되며 그때마다 난방 수요가 폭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전력 수급 관리, 난방비 부담, 저소득층 난방 지원 대책 등이 정책적으로 중요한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서리, 결빙 피해가 우려됩니다. 특히 비닐하우스나 노지 작물은 급격한 일교차로 인한 냉해 가능성이 커서 농민들에게 사전 보온 대책이 요구됩니다. 장기 기후변화와 경고. 기후학자들은 2025에서 2026 겨울을 단순한 이상기온 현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구 대기 시스템의 재조정, 즉 rebalancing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계절의 순환이 과거의 리듬을 따르지 않습니다. 겨울은 짧고 강해지고 봄과 가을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지은 박사, 국가기상과학원 기후변화센터. 최근 연구에 따르면 북극의 해빙 감소로 인해 한파는 오히려 더 자주, 더 깊게 남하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지구가 따뜻해질수록 한반도는 더 극단적인 추위에 노출될 수 있다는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결국 이번 겨울은 단순한 계절의 변화가 아니라 기후 시스템의 불안정성이 현실화되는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맑은 하늘 아래 얼어붙은 새벽 공기. 그 속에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이 겨울의 추위는 자연의 경고인가, 아니면 우리가 만든 불균형의 결과인가? 2026년 봄철 기후 전망과 회복 가능성. 혹독한 겨울이 지나간 자리에 2026년의 봄은 예년보다 조용하지만 불안정한 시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겨울 동안 축적된 한기가 완전히 물러가지 않아 3월 상순까지 일시적인 한파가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상청 기후예측센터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전망했습니다. 이번 겨울의 잔여냉기가 대기 하층에 머물러 있어 초봄에는 맑은 날과 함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3월 중순까지는 꽃샘추위가 잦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기순환 변화의 신호. 기후 모델 분석 결과 2026년 봄에는 북극 진동 AO와 북태평양 진동 NPO가 동시에 약화되며 대기 흐름이 일시적으로 안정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는 곧 기후 회복기의 짧은 구간, 즉 계절적 안정창, Window of Stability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회복은 일시적입니다. 지구의 열 에너지 불균형이 해소되지 않는 한 다음 주기에는 다시 극단적인 폭염이나 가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박현우 박사, 한국기후연구원.
그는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평년이라는 개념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기후는 진자처럼 흔들리고 그 진폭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생태계와 농업의 회복 가능성. 이번 겨울의 강한 냉기와 건조한 공기는 한편으로 해충의 월동률을 낮추어 일시적인 생태 균형 회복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온도 반전이 이어질 경우 농작물의 발아 불균형이나 봄철 가뭄이 발생할 위험이 큽니다. 농업경제연구원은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3에서 4월 사이 강수량은 평년보다 다소 적을 전망. 봄철 평균 기온은 평년보다 0.5에서 1도씨 높게 예상. 그러나 4월 하순에서 5월 초 폭염성 더위가 조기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겨울의 한파, 짧은 봄, 빠른 더위로 이뤄지는 비정상적인 계절순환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 제언, 기후회복의 열쇠는 적응력이다. 서울대 지구환경과학부 김세연 교수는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기후를 되돌릴 수는 없지만 인간 사회는 기후에 적응할 수 있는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기후 대응은 더 이상 먼 미래의 과제가 아니라 우리의 생활 구조와 정책의 중심에 들어와야 할 과제입니다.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기후 회복은 기술이나 제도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인식, 소비, 에너지 사용 방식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회복의 시작입니다. 결론, 겨울의 끝에서 새로운 균형으로 향해. 2025에서 2026년의 겨울은 단순히 추운 계절을 넘어 기후의 경고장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제 다가오는 봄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자연은 여전히 순환하려 하지만 인간은 그 순환을 견딜 준비가 되어 있는가? 차가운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서 기후는 다시 균형을 찾으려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속도를 결정짓는 것은 지구가 아니라 우리 인간의 선택입니다.